해골 제이드 사나기님 안녕하세요. 바다위사낙인 제이드님 안녕하세요. 때가송민트 펴하여.
아, 민트 좋아.
때가송민트 추워 보이시네요.
그러게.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오늘.
바다위사낙인 삼민 다음에 또 발해정이지 않나요? 피곤이 하러. 해골 제이드 민트 완전 야무진상 세돌님 하이 하이 하이.
아, 아니요, 오지 말래요. 바이트. 바이트!
타란툴라 뼈이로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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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광어 화이팅. 때가송민트 민트성님 사나기님 부장님 안녕하세요. 야무진상 때가송민트 타라님 하이.
어디로 올리냐? 어디로 올리냐?
때가송민트 해골 제이드 도도 해물고기밥 바이트. 바다위사나기 해골 제이드 바이트.
와!
바다위사나긴 파이팅. 타란툴라와 광어 화이팅 하자마자 광어가. 피시가이 완성.
와! 왔어, 왔어! 광어 왔어! 샤! 오십 될 것 같은데?
야무진상 파낙파낙.
자, 오십 될 것 같은데?
저 아까 유황배 있을 때 잡았어야 되는 건데. 바다위사나긴 오 사이즈. 야무진상 야쿠말트 별풍선 오십오 개 삼.
아, 감사합니다. 히트분 감사합니다.
해물고기밥 와. 해골 제이드 사이즈 좋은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바이트, 바이트.
해골 핑크 벨의 스킬 삼십팔 별풍선 삼백 개 삼.
아, 뭐야?
해골 핑 버저비터. 해골 제이드 박수 박수 박수.
삼, 아, 삼백 개 미션 있었지?
펀치 샤레.
아, 감사합니다.
야무진상 낚시 쉽죠 여러분.
버저비터.
해골 제이드 좋다 좋다.
자, 첫 광어 오자에 삼백 풍이 더 붙어 있습니다.
때가송민트 펀치 샤레 와 딱 삼십 분 컷. 피시가이 박수 박수 박수.
자,
해골 fishing 민트님 안녕하세요.
아, 사십칠, 사십칠, 아깝다, 아깝다.
타란툴라 광어는 그냥 던지면 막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사십칠, 사십칠. 아이고, 아깝다. 여러분, 이거 아닙니까? 광어 낚시.
막광이 아쉽네요.
아쉽다, 아쉽다. 사십칠이다, 사십칠.
야무진삼 나이다 나이다. 해골 부킹 쫙 펴봐요.
안 돼, 안 돼.
해골 제이드 아까비 아까비.
척추뼈를 다, 다 끊지 않으면은.
야무진삼 토끼님도 얼른 받아요. 해골 부킹 사십팔까지 인정해준다 그랬는데.
아, 사십팔까지 인정해주랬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화면 사자 키키.
누워, 눕혀보자, 눕혀보자.
물고기밥 광어 혓바닥도 당겨서 다시 재어볼까요 키키. 해골 제이드 더 느려봐요.
아, 사십팔까지 인정했지?
세너스 키키. 요즘 바쁜 해리 마사지를. 요즘 바쁜 해리 해봐요.
아니야, 사십칠이야. 사십칠이야, 사십칠이야.
노랑새 손두께로 한 번만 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사십칠이야. 척추뼈를 다 끊어야 돼.
해골 릴렉스 마사지 좀 해줘봐요. 해골 제이드 척추 다 끊어요.
척추 다 끊어야 돼.
바다 위산하긴 마사지 키키키키. 이글스다 키키키키키.
아니야.
마사지 키키키키키.
사십칠이야, 사십칠이야. 아무리 다시 재봐도 사십칠이야.
이글스다 마사지하고 입도 더 벌리고요. 타란툴라 빠른 인정 진정한 낚시꾼.
<laughs> 아니, 아니야.
때가 더 민트 망치로 펴요.
아닌 건 아닌 거야.
요즘 바쁜 해리 딱.
아닌 건 아니야.
쇠물고기밥 광어야 긴장하지마.
저 친구 쫄아가지고 일 센티미터 줄었어. 사십칠 센티미터야. 아, 그래도 한 마리 하고 시작합니다.
해골 빼기 위해 칼질하고 다시 재봐요.
감사합니다.
키키. 매새물고기밥 잡혀 광어야. 요즘 바쁜 해리 시즌 오 호인가요?
네, 시즌 오.
해골 제이드 망치 좋다. 돈가스 망치. 빵디 펀치 샤렌 다크스팜 공일 별풍선 삼백 개 선물.
아,
빵디 펀치 샤렌 인정할게요.
아, 인정. 감사합니다.
머릿속에 좀비 레싱 영상 못 봤어요. 방생하고 다시 잡는 거 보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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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해골 제이드 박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무진삼 박수 박수 박수. 해골 제이드 차릉님 안녕하세요.
앵글 위치 한 번만 봐주세요.
빵디 펀치 샤렌 제이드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골 제이드 좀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해 루어 비제이 뼈다귀 삼촌입니다. 오늘 어, 내물 원산도 포인트가 오늘 진짜 좋은 물때라서 어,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거의 끝들물쯤에 어, 광어 한 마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첫 캐스팅에 운이 나쁜 숭어가 채비를 회수하는데 걸려가지고 숭어 한 마리랑 광어 한 마리 이렇게 봤고요. 채비는 야마데스 투 흰 색깔의 사분의 삼 온스를 운용을 했습니다. 음, 지금 철수를 하면서 앞쪽에서 저기 입구 쪽 shallow권에서 조금 더 해보고 갈 계획이지만 어, 혹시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이렇게 멘트를 먼저 듣습니다. 원산권은 이제 확실하게 광어가 다 붙은 것 같습니다. 태안권도 요즘에 소식이 좋으니까 어, 출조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또 새로운 포인트 많이 찾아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군데만 더 들렸다 가시죠.